자, 오늘 이 시간에는, 오늘 이 시간이래. 이번에는 이십육 번 문제 가볼게. 한 문제씩 끊어가니까 힘드네. 어쩔 수 없어요. 자, 이십육 번 문제 가보자. 자, 점 영 콤마 오를 지나고 두 점근선의 방정식이 각각 A하고 A인 쌍곡선의 방정식을 지금 구하라 그랬죠. 맞지? 어, 영 콤마 오를 지나고. 그러면 여기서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까? 이게 지금 쌍곡선의 방정식이지. 그런데 여기 봐봐. 곰돌아, 제일 먼저 봤더니 쌍곡선의 방정식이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 꼴이 아니잖아.
네.
그러면 쌍곡선의 방정식에, 점근선의 방정식에 교점이 영 콤마 영일 때만 어떻게 되는 거야? 평행이동이 일어나지 않은 거지.
네.
원점을 지날 때, 즉 쌍곡선의, 아니 점근선의 방정식의 교점이 영 콤마 영일 때만 순수한 새끼란 말이야. 그런데 얘가 지금 순수하지가 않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아니니까. 무슨 말 알겠어? 아, 그럼 우리가 구하는 쌍곡선의 방정식은 평행이동이 일어난 놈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그럼 여기 봐봐라. y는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이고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이야. 즉 얘의 교점은 영 콤마 이일 거야. 왜? 여기는 똑같은데 여기도 똑같지? 오케이? 교점이 영 콤마 이란 말이다. 네? 그럼 내가 식을 어떻게 써야 돼? 자, a제곱분의 x제곱에 y축으로 꼭지점이 점근선의 방정식의 교점이 영 콤마 이란 소리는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이 됐다는 소리잖아, 곰돌아. 얘가? 그럼 내가 구하는 건 b의 제곱분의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맞죠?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 어? 여기가 어떻게 써야 돼? 일일까 마이너스 일일까에 대한 생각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알겠어? 그럼 여기 봐봐. 생각을 해봐. 얘가 점근선의 방정식 영 콤마 이를 지나. 그림상으로 봐야 돼. 이분의 일엑스 더하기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점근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된다 이러잖아. 맞죠? 이해 가니?
네.
그럼 여기서의 초점이 어떻게 있어야 돼? 그림상. 요렇게 그려야 된다 해주잖아. 이해 가요? 쌍곡선의 방정식이. 그러니까 초점이 어디 위에 있을 수밖에 없냐면 y축 위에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이 문제는 지금 이렇게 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놔야 된다, 이 소리야. 너 여기에서 되게 무슨 뭐가 있었나 봐. 알겠어?
네.
이렇게 써놓고 얘가 지금 몇 컴마 몇을 지난대? 영 콤마 오를 지난대. 알겠어? 영 콤마 오를 지나? 그럼 a를 대입하면 어떻게 돼버리냐? 마이너스 b제곱분의 뭐냐? 구지? 얘가 마이너스 일 되니까 b의 제곱분의 구가 일이네. b제곱이 구 된다, 이 소리지.
네.
오케이? 얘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갔죠? 그러면 얘의 점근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돼야 돼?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 플러스 이지. 그럼 지금 이 a분의 b가 뭐하고 똑같다 이 소리야? 절대값이 이분의 일하고 똑같다 이 소리죠. 얘가 이렇게 놓으면 이비가 a가 된다 이 소리네. 됐습니까?
네.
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고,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 얘를 양변을 제곱, a제곱분의 b의 제곱이 지금 사분의 일이지. 네?
네.
B의 제곱이 구잖아. 그럼 이렇게 놓으면 a제곱은 뭐가 되냐?
삼십.
삼십육이 된다 이 소리네. 얘가?
네.
그렇게 해서 여기다 대입하면 답은 어떻게 돼? a제곱에다가 삼십육 넣어놓고 b의 제곱이 지금 뭐였냐? 구였지?
네.
구분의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갔지? 이해가?
네.
물론 처음에 얘를 일이라고 놓고 계산했을 때 영 콤마 오를 대입하면 제곱이 음수가 나와서 계산이 안 될 거야. 알겠어? 에?
네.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일이라고 놓는데, 근데 그렇게 하면 생각이 너무 힘드니까, 에? 알겠어? 쌤 말 이해 가냐? 선주 이해 갔어?
네.
그래요. 이십육 번 봐 보았습니다.